고등어TV의 영숙아 대학가자 시리즈입니다. 이번 시간 세무회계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세무회계학 하면 뭐 대부분 다 아시는 분은 뭐 다 알죠? 회계학이나 경영회계, 세무학 이런 거죠. 이런 거 같은 경우가 문과에서는 특히나 수학을 좀 싫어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런 계통의 과들은 수학을 좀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숙아 대학가자 이 시리즈는 이렇게 한 과, 어떤 과에 대해서, 특정한 과에 대해서 그 과가 어느 대학에 설치되어 있으며 그리고 어느 정도 성적으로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정리해서 보여주는 그런 시리즈입니다. 자, 세무회계학과 한번 볼까요? 자, 이 표를 먼저, 이 표만 다 이해하면 사실 다 알 수 있는 건데, 자, 전국에 있는 세무회계에 관련된 과들을 좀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강남대부터 시작해서요. 경상대, 경기대, 수원에 있는 경희대, 계명대 이렇게 기역니은 순으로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거의 웬만큼 많은 대학에는 다 이런 비슷한 과들이 있습니다. 이 과 같은 경우에는 경제나 경영을 전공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좀 더 수학에 가깝고 그 다음에 좀 더 전문적인 그런 분야로 가려고 하는 학생들한테 맞는 과입니다. 유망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항상 유망했습니다. 왜요? 돈을 다루는 데니까 항상 유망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표 보는 분 볼까요? 앞에 대학 이름이 나오죠. 그 다음에 전공 이름이 나옵니다. 전공 이름은 세무학과라고 돼 있는 데도 있고 회계세무, 그 다음에 경영회무, 이렇게 회계, 이렇게 과들의 이름이 약간씩 다르게 정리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자, 중간에는 학생부 수능 뭡니까? 반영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강원대 같은 경우에는 경영회계학부의 국제무역학 전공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가 23%, 수능이 77% 반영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2015년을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반영 볼까요? 국수영탐 4개 영역을 다 반영한다. 그렇지 않은 대학도 있죠. 건양대 같은 경우에는 영어는 반드시 반영을 하고 국수탐 3개 중에서 좋은 점수 2개를 반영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죠. 백분위하고 내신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온 백분위는 수능 점수죠. 그 다음에 고1, 2 학생들이 만약에 본다면 모의고사 성적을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표준 점수가 아니고 백분위입니다. 백분위 성적의 평균 정도입니다. 이게 반영 비율, 반영 비율과 그 다음에 반영 영역들을 고려한 겁니다. 이렇게 봤을 때 강원대 춘천 아까 예를 든 것 같은 경우에는 약 한 백분위 평균 84점 정도면 갈 수 있다. 2등급 조금 넘어가죠. 3등급인데 2등급에 가까운 3등급 정도 되겠죠. 89점이 2등급의 끝이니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내신 볼까요? 내신은 이과가 물론 이제 내신 기준이 내신이 반영되니까 참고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 뭐냐면 이과를 수시에서 지원한다고 할 경우에 학생부 교과 전형, 즉 내신 전형이라고 할 경우에 요 정도 등급이면 지원 가능한 점수다 라고 하는 기준을 제시해 놓은 겁니다.
고등어TV 아시죠? 이렇게 자료들이 굉장히 많은데 동영상 이렇게 짧은 시간에 휙 지나가는데 어떻게 보냐? 안 보이죠? 어떻게 할까요? 고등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스토리, story, story.고등, godung.net, story.고등넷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오시면 동영상과 함께 지금 나와 있는 이런 자료들을 언제든지 함께 참고로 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 하나 있죠? 뭔가요? 기어코 회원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가 수시와 정시에서 회원들에게는 훨씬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가는 그런 작업을 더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